뭐야? 나 오프닝 찍으려고 아침에 아무것도 못 찍었어.
나 잠깐 내릴게.
우와. 와, 나 이거 촬영하는 거 진짜 오랜만인데. 이거 오늘은 친구들이랑
여기 안에 우산 있는데? 여기 안에 우산 있어.
안면도로 놀러 갑니다. 1박 2일 안면도 여행을 가서 겸사겸사 오랜만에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술부터.
아니, 그건 좀 덜하네.
저희가 그 숙소 체크인 시간이 조금 남아서 근처 해변을 왔어요.
주말에 사람들 해수욕 하잖아요.
거의 그냥 숙소에서 술 먹으러 온 느낌? 짜잔. 좋은 날에. 어머, 안 돼! 젖었어. 어? <laughs> 이거 잠깐만 씻는 데가 없는데?
어?
어머, 야, 이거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씨. 아.
반응 보니까 이거 하나밖에 없는데?
내일 입을 거 하나밖에 없는데? 현이야, 나 이거 봐봐. 바다랑 밀당하다가 져버렸어.
에이, 수영복 입어야겠네.
네.
야, 어딜 찍는 거야?
네.
<laughs> 이 새끼 목 찍고 있었어. 야, 지만 나오려고 지만 찍고 있어.
와, 너 내놔, 너 내놔봐.
아니. <laughs>
야, 찍은 거 봐봐.
그냥 위에서 찍었는데. 저희 숙소. 방은 뭐지? 오!
아이스박스도 가져왔네.
엄마야. 넘어질 뻔. 이렇게. 위에도 침실.
일단 정리 좀 하고 나가게 되면 그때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GOP도 이 정도는 아니었어.
어우, 야. 차 괜찮냐 이거?
아이, 괜찮아.
이거 긁히는 건 아니야.
해수욕장 가는 길.
이건 휠 닿는 소리.
아래쪽이 긁히는 거지.
아.
왔는데요.
예, 해변 놀러 가고 있죠? 지금
지금 날씨는 31도고요.
야, 잠깐만, 나 선글라스 껴도 될 것 같은데 이제?
굉장히 덥습니다. 네.
그늘이야, 그늘.
내가 맨날 그랬더니 진짜 암컷이었네.
결국 비니 쓰고 왔습니다. 갖고 온 게 아까워서. 아,
왜 저래?
뭐 묻었어, 거미줄 같은 거.
이미지 많다 여기.
너무 많은데 거미줄? 어우 씨. 야, 왜 이렇게 거미줄이 잘 보이냐 여기는?
커서 그런가.
거미줄이 눈으로 보여요.
와우.
헉? 뭐가 이렇게 많아?
버섯 군대 닮지 않았냐 살짝?
<laughs> 야, 버섯이 왜 이렇게 많아?
한 입 먹어봐. 야, 초코송이들이야.
야, 버섯 볶음 해줄까? <laughs>
한 입 먹어봐. 야, 버섯 스프 만들래 우리?
이야, 여러분들 받아보세요. 아무도 없고. 이렇게. 아, 어지러워. <laughs> 너무 많이 들어왔어. 여기는 몽산포 해수욕장이고요. 여기 진짜 사람이 너무 없는데요. 진짜 딱 바다를 빌린 듯한 느낌? 여기가 전부 다 저희 거인 느낌. 지금 1차로 이렇게 술을 다 마시고 2차 하려고 지금 편의점 가는데 편의점이 근처에 없어서 좀 걸어가야 돼요. 근데 지금 길이 하나도 안 보여요. 이런 데를 좀 걸어가야 편의점이 있대요. 아예 안 보이는데? 오히려 괜찮아요. 지금 술 먹었기 때문에 안 보여서 괜찮다는 거.
간단하게 2차. 오늘 볼 영화는 요거.
네.
이렇게 간단하게 2차 영화 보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봐요. 안녕.
내일 봐요.
안녕.
안녕.
졸리다. 현재 시간은 8시 20분 정도 됐고요. 어제 이제 이틀 차가 밝았습니다.
호영이. 그래. 기회를 안 해주네.
이제 체크아웃을 하고 차로 돌아왔습니다. 제 친구들이 신나는 거 보이시죠? 이제 저는 조수석에 앉아 있어요.
아리가또.
아까 나도 진흙 밟아가지고 진짜 깜짝 놀랄 뻔.
나를 왜 밟아?
진흙! 비는 오는데 그냥 가기 아쉬워서 식물원.
말하네? 그냥 밟아. 이 정도면 많이 치였지? 이거 빨간 모자 두 개.
<laughs>
우리 훈련병들 인솔하려고 우비 하나 딱 하고 우비.
지금 안면도 수목원 오긴 했는데 비가 와서 영상을 잘 못 쓸 것 같아서 저번에 한번 안면도 수목원 와서 살짝 찍은 영상이 있는데,
그렇다는 술이 아니에요.
그지?
왜 그래?
네 엉덩이를 좋아해.
너 엉덩이에 붙었는데?
돌아봐.
네 엉덩이 존나 좋아. 야, 야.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씨. 안 떨어져.
I'm trekking on the runway.
아니야, 안 떨어져. 아니, 안 떨어. 다시부터, 다시부터.
이제 바지를
아니, 안 떨어져. 어떻게 된 거야?
좋아하나 보지.
아니, 야, 안 떨어지는데 바지 현잉이한테서 안 떨어져.
그래, 저 보고 있어.
오.
<laughs> 너 따라다니다, 야.
미안.
내 펫이야.
<laughs> 아, 완전 웃겨.
진욱이한테 붙었다. 진욱이 우비라서 달라붙진 않네.
아, 일단 돌아다니다가 비가 와서 차로 돌아왔는데, 일단 가격은 1인당 1,000원이고 주차비는 중대형 차가 일단 일반 승용차, 일단 오늘 재밌던 건 친구한테 붙었던 벌이어서 일단 다른 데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으로 이게 제가 아메리카 우산 많이 꽂아놨어. 이 내거 설치하고 있어.
수목원은 그렇게 간단하게 마무리를 지었고요. 친구들이랑 카페를 갔는데 비가 생각보다 더 많이 와서 일찍 집으로 출발을 하게 됐습니다. 1박 2일 영상이라 솔직히 담은 게 많이 없긴 하거든요. 그리고 너무 오랜만에 영상 촬영한 것도 있어서 이것저것 많이 못 찍긴 했는데, 어쨌든 이번 여행은 되게 그냥 간단하게 갔다 온 거였어서 저희도 뭐 그렇게 많이 한 게 없이 약간 힐링 여행을 한 거라서 일단 이번 안면도 여행은 여기서 끝을 내려고 합니다. 안녕. 다음에 봐요. 안녕.